오늘의 아리아리 소식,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세계에서 한글날만이 유일한 문자 기념 국경일로 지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주터키 한국문화원에서 한글날을 기념하여 한국어 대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글과 한국어에 대한 이모저모 흥미롭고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아리아리 소식의 진행을 맡은 이원철, 그럼 본격적으로 아리아리 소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서정입니다. 네, 이번 아리아리 소식은 한글날 특집으로 진행이 됩니다. 한글날에 대한 이모저모를 알아보는 시간이죠.
우리 아리아리 소식이 또 이 한글날 그냥 넘어갈 순 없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혹시 원철 씨는 한글날에 대해서 아시는 게 있나요?
훈민정음을 반포한 그거를 기념하는 국경일이고 또 우리 한글문화연대에서 이 공휴일로 지정해준 기분 좋은 날이죠.
잘 알고 계시네요. 국제적으로도 한글날이 또 큰 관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한류 문화의 중심에 있는 방탄소년단의 팬 122개국의 아미들이 축하 영상을 보내며 한류 문화와 한글에 대한 애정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제 정말 한글의 위상이 많이 높아졌다고 봐도 되겠어요. 저 영문학과인데 일자리 잃으면 어떡하죠?
아니, 걱정 마세요. 영어와 한국어 둘 다 잘하면 <laughs> 되잖아요. 이번에 한글날을 맞아 저희가 이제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우리 한글날이 무려 문자를 기념하는 날로는 세계에서 유일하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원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네, 먼저 한글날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한글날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문자를 기념하는 국경일인데요. 1926년 음력 9월 29일 지정된 가갸날을 시초로 1928년 양력 10월 9일 한글날로 개칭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2006년 이후로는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세종대왕의 창제 이념을 담고 한글의 우수성을 기리기 위해 국경일로 지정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최근 한국 대중문화가 세계적으로 더 전파가 된 만큼 이번 한글날은 더욱 특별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지금까지 한글날에서 한글은 선조들이 일제의 말살 정책에 저항하고 백성을 사랑했던 세종대왕 정신을 기리는 등 민족성에 초점을 맞춰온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세종대왕 정신을 보다 폭넓게 해석해 한글을 매개로 세계를 향한 언어, 문화적 포용까지 수용한 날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실제로 현재 세계 39개 나라 1669개 학교에서 한국어를 채택해서 한글을 가르칠 정도로 점점 더 영향력을 넓혀가는 중입니다.
바람직한 현상이네요. 그렇다면 국경일로서 한글날은 어떤 방식으로 기념하고 있나요?
비단 한글날뿐만이 아니라 정부, 언론 등 공공기관은 평소에도 꾸준히 공공언어에서 불필요한 외국어와 외래어를 덜어내고 우리말로 순화하는 작업을 진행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해외에서는 재외한국문화원, 세종학당을 중심으로 한글과 한국어를 주제로 한 여러 기념 행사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역시 한국 대중문화의 부상과 함께 한글을 향한 관심도 높아진 만큼 더욱 한글 관련 정책과 홍보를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한글날이 세계적인 기념일이 되는 날을 고대하겠습니다.
네, 한글날이 국제적으로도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었네요. 참 서정 씨는 한글날 연휴에 뭐 하셨어요?
시험 기간이라 공부도 하고 알바도 하고 또 정신없이 지냈던 것 같습니다.
아유, 대학생에게 이 연휴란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시험 공부에 과제에 정신 없었습니다. 우리 같은 대학생 말고 이 주터키 한글문화원에서는 이번 한글날에 정말 흥미로운 행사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주터키 한국문화원? 거기서 어떤 행사를 했나요?
네, 한국에 관심이 많은 터키인을 대상으로 한국어 대회를 개최했다고 해요. 한국어 말하기부터 예쁘게 쓰기 등 다양한 종목이 있었다고 합니다.
오, 예쁘게 한글 쓰기에서 우승하신 분은 원철 씨보다도 잘 쓰는 거 아닌가요?
어허, 저거 제 필체는 비밀입니다. 아무튼 한글에 대한 관심이 점점 국제화가 되어가고 인기가 올라가는 만큼 한글날에 대한 이러한 행사는 정말 뜻깊은 행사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김규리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주터키 한국문화원은 지난 10월 18일 제575돌 한글날을 기념해 한국어 말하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말하기 대회는 한국과 한국 문화와 관련된 자유 주제로 한 예선을 거쳐 세종학당 졸업생, 터키대학교 한국어문학과 재학생, 그리고 독학으로 한국어를 공부한 직장인 및 대학원생 22명이 본선에 통과했습니다. 말하기 대회의 본선은 한글날 당일인 10월 9일 앙카라 주터키 한국문화원에서 실시되었습니다. 본선의 주제는 본선 참가자에게 개별적으로 통보했으며 한국어 내용과 내용 흥미도 등의 심사 기준을 통해 최종 5명이 수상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한글날 행사는 말하기 대회뿐만 아니라 예쁜 한글 쓰기 대회도 개최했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런 예쁜 한글 쓰기 대회는 어떤 내용으로 주최가 됐을까요?
예쁜 한글 쓰기 대회의 예선은 이메일로 한글 쓰기 사진을 제출하는 것으로서 총 36명이 참가했습니다. 본선의 글쓰기 주제는 주터키 한국문화원 개원 10주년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한글로 적어내는 것이었습니다. 심사위원은 한글 맞춤법과 가독성, 작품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최우수상 1명을 포함한 5명을 수상 명단에 올렸습니다.
먼 타지에 살고 있는 외국인이 한국인의 명절이라고 할 수 있는 한글날을 기념한다니 마음이 따뜻해지는데요. 터키에서 한글날 행사를 진행할 정도로 이 한글의 인기가 상승하게 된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네, 이렇게 터키에서 한글의 인기가 상승한 것은 그룹 방탄소년단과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 덕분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박기용 한국문화원장은 방탄소년단과 오징어 게임의 인기가 뜨거운 때에 한글날 기념행사를 할 수 있어 더 뜻깊게 생각한다며 한국어를 사랑하고 아껴주는 터키의 한류 팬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글문화연대 김규리 기자였습니다.
네, 아무튼 여기까지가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소식들이었는데요. 원철 씨의 소식을 끝으로 이번 아리아리 소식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소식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
한글날에 대한 이모저모를 알아보는 시간이죠.
우리 아리아리 소식이 또 이 한글날? 그냥 넘어갈 수 없고. 아! 아, 나 진짜 빨리 끝내자고.
아, 잠깐만.
아니, 얘가 어쩌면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눈 마주치면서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얘기를 못했던 것 같아.
말하기 대회는 한국과 한국 문화와 관련된 자유주제로 한 예선, 그리고 여기에 죄송합니다. <laughs> 긴장해가지고.